<laughs> 제가 오늘 PP 와사비를 공개한다 했잖아요. New 와사비. 예. <laughs> 야, 왜 안 읽어줘? 대사비 문 열어! 대신 읽어드리겠어요. 대사비 문 열어! 아, 문을 열라고요? 알겠습니다. 자, 커튼 올라갑니다. 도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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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르륵. 전 테두리 바삭하게 구워주세요. 아, 그럼 조금만 더 구워볼까요? 여러분 오늘 점심 먹었어요? 문 열어. 오케이, 살짝 열어. 자, 놀라지 마세요. 아직 없는 거예요. 지금 공개한 게 아니라 아직 없는 거예요. 놀라지 마세요. 나 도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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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르레 도르륵 두루룩 두루룩 도르륵 도르륵. 투명인간이 아니었어. 아, 내가 호그와트생은 아니고요. 서커스 모드로다가 공중그네 타고 등장하나요? 아, 그걸 원하는 거야? 잠깐만 기다려봐. 공중그네 잠깐만 기다려봐. 자, 흐라짜. 아씨. <laughs> 투명도 조절 안 되네. <laughs> 그래야, 왜야, 으야. 자, 이제 슬슬 진짜 공개할 때가 됐죠? 와사비의 new 버츄얼 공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와사비입니다. 에, 전데요. 아, 야, 많은 환호성 부탁드릴게요. 자, 들리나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아, 환호성 감사합니다. 아, 예. 다들 이렇게 방해주신 몸도 바로 모르겠어요. 버츄얼 새로운 거긴 하잖아요. 저 이거 입도 움직여요. 하지만 눈은 깜빡이지 않아요. 제 초롱초롱한 눈 좀 보세요. 말씀드리기 죄송하지만 개같이 생겨. 아, 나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더워졌어. 아, 어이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저는 마마와 파파가 있는 사람이랍니다. <laughs> 원형들의 이름. 예, 여러분. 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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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뽑혀도 되나? <laughs> 약 먹어라! <laughs> 자, 장난 재밌었고 진짜 와사비는 나와주세요. 아, 이걸 알아버리면, 아, 알겠습니다. 진짜 와사비 나오겠습니다. 공사 좀 할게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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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아유, 대가리 너무 세게 때려. 아유, 아유. 제가 이러려고 조금 오래 걸렸습니다. 제가 new 버츄얼 공개하겠습니다. 춤으로요. 으. 원하니? 미친하네?
거기 바람 불으시면 안 돼. 바람 불면 저 날아가요. 날아가요. 바람 불지 마. 날아가요. 날아가요. 제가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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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Stop, stop, stop. 뭐요? 없는데요? New 버츄얼 없다고. 이게 난데 뭘 더 바라는 거냐고. 이게 나야. 뭘 더 바라는 거야. New 버츄얼 준비해왔더니 뭘 더 새로운 걸 달래. 뭘 줘. 없어.
감추고 있는 거. It's so bad. It's Narcissistic, my God, I love it. 서로를 비춘 밤. 빠져 깊이 너 내게. 옆모습이 안 보여요. 숨 참고 love dive. 후, 랄랄랄랄라라. 후, 어서 와서 love dive.
예, 잘 봤습니다. 아, 와사비치 버츄얼 미쳤는데요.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사실 장난도 한 번 못 치냐? 어라? 이 옆에 생긴 요상한 빛은 뭐지? 뭐라고? 치지직 와사비 드디어 3D 버추얼을 데뷔한다고? 어머나 세상에나 놀라워라. 하지만 생일에 공개될 예정이고요. 우와! 오후 8시에 치지직에서 만납시다. 4월 26일 토요일 저녁 8시에 여러분 모두 치지직에서 만납시다. 자, 메인 의상. 우와 우와. 네, 아무튼간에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너무 궁금하다 그러면은 방송 꾸준히 보시면은 중간중간에 제가 스포를 몇 번씩 할 거예요. 언젠가 한번 하고 있을 거예요. 4월 26일 날에 저녁에 오시면 됩니다. 자, 너네 깜짝 놀랄 거다 진짜. 깜짝 놀래. 갔다 오겠습니다.